안녕하세요. 모든 학생에게 최고의 학교를 찾아주는 스쿨 플래닝 에듀케이션의 사라 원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약속드린 것처럼 오늘은 어, 국제학교 인터뷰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질문의 형태를 보여드리고 또 이제 나쁜 예시와 좋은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 많은 어, 정보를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인터뷰라는 거는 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카데믹 어, 프리페어니스인데. 학교 인터뷰이기 때문에 당연히 학생이 올때이 학생이 학업적으로 얼마나 흥미가 있고, 어, 관심이 있고, 흥미도가 있는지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인터뷰 전반적인 부분에 이제 이런 요소가 들어있으면 좋고요. 두 번째는 소셜 스킬스인데 학생이 인터뷰를 할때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인터랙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중요하고, 마지막은 말을 하는 어떤 방법이라든가 예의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세 가지 요소가 인터뷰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Stella, welcome to our school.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I watch YouTube. That's all? Yes, that's all. Okay. 어, 여기 대화는 어때요, 여러분? 되게 끌어졌죠? 유튜브라면 뭐 어떤 채널인지 이런 정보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단절된 느낌이 있습니다. OK, Stella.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I like to watch YouTube. Most of the channels I enjoy are about science concepts. When mm -hmm. I need more explanations of what I learned at school, I usually refer to mm -hmm. some lectures mm -hmm. on YouTube. 오케이 okay. 자 여러분 이거는 아까랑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데 세 가지 요소가 다 있어요 한번 짚어드리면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사이언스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본다 그래서 첫 번째 요소인 학업적인 준비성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또 얘기를 했던 부분이 유튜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구체적인 정보가 있어요 어 이해를 못할 때 유튜브 채널을 보고 학업적인 이해를 돕는다 그 다음에 어 굉장히 상대방의 입장에서 얘기를 했죠 어 사이언스 채널이다, 내가 어떨 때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입체적인 답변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Okay, Stella uh, Why don't you tell me about your family? My dad is a doctor, my mom is a homemaker, my younger brother is 9 years old I like p l a y i n g with him 음. 어 전형적인 답변입니다, 한국 학생들이 하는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정보는 아빠가 뭐 한다, 엄마가 뭐 한다 이런 정보는 사실 원서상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별로 이렇게 인트레스팅한 부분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가족 소개도 다르게 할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Stella, why don't you tell me about your family? I'm an only child, so I s p e n much of my time with my p a r we go hiking or play other sports at least once a week. 와우. Wow. and it's really important for our family to spend time with each other. 아, 어이 답변은 저도 되게 이제 흥미로운데 왜냐면어 제가 예상하지 못한 정보를 막 주고 있어요. 처음에 입 사정관이 그냥 뭐 가족 얘기하라 그러면 엄마 아빠 뭐 하는지 보통 학생들 그렇게 대답을 하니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제 스텔라가 얘기했던 거는 아 나는 어, only child, 나 무남 동료다. 그래서 엄마 아빠랑 보내는 시간도 많고, 하이킹도 가고, 우리 가족한테 이런 게 좋다. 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어, 정말 이 가족이 되게 화목하고, 또 부모님과 유대관계도 되게 좋은 학생이고, 아, 학생이 되게 긍정적이겠다. 라고 학생한테 확 호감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떠한 질문에 대해서 이런 답변이 나오겠지 했는데, 완전 다른 답변, 이렇게 색다르게 또 정보를 준다면, 어, 입학 사정관의 이목을 좀 끄는데 성공할 수 있겠죠. Okay, Stella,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My favorite subject is English because it's fun. I got perfect score on my recent quiz. 어 이것도 정말 전형적인 답변인데 그냥 점수 잘 받아서 좋다. 물론 학생으로서 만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 한번 볼까요? 스텔라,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I like English. Our school has two English teachers, and especially enjoy the class with my American teacher because it's more interactive. Recently, my presentation was on introducing Korea's tourist attractions for mm -hmm. foreigners. And I really enjoy this kind of class because I like to stand in front of other people and share my opinions so mm -hmm. I think this kind of class type is very interesting. Oh, that's very interesting. What do you plan to present next time in your English class? I think our next project is about introducing my favorite recipe to my classmates. 아, 와우. 오케이. so that sounds very interesting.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도 제가 예상한 답변 이외의 걸 줬어요. 그리고 되게 좋은 모범 답변인 이유가 어 학교에 굉장히 참여도가 높다는 걸 여기서 답변에서 볼수 있거든요. 다른 선생님 두 분이 있고 또 어떤 선생님 수업이 왜더 좋냐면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스타일의 공부가 잘 맞고 또 이런 것들을 구체적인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아 학생이 학교에 참여도가 되게 높고 어, 즐겁게 생활을 하는 학생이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굉장히 꼽고 싶을 것 같아요. 스텔라, what is the most difficult subject then? I don't like Korean history. My Korean history teacher hates me, but I don't know why. 여러분, 저표좀 보셨죠? <laughs> 여기 선생님이, 선생님이 인터뷰를 하는데, 선생님이 나를 싫어해서 내가 싫다, 그 과목이 싫다, 이건 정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저희가 인터뷰 트레이닝 해보면, 이런 답변 사람들이, 학생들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좀 순진해서 그럴 수도 있고, 솔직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선생님인 걸 감안한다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답변이겠죠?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할수 있을까요? Stella, what is the most difficult subject then? For me, Korean history is a difficult subject. Mm -hmm. I feel pressure when I need to memorize a lot of facts. So now I try to prepare for my class beforehand and mm -hmm. also get started for tests earlier. So, did it get better? Yes, it definitely got better because since I spent more time studying for the subject, I naturally got. Better grades and mm. this motivated me to study harder. Wow, good for you. o k a 아, 자 이것도 너무 어 좋은 답변인데 왜냐하면 어 우선은 사람이 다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힘들어하는 과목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답변이 좋은 이유는 처음에 팩트를 인정했어요. 이게 어렵다. 왜 어려운지도 설명을 했죠 프레셔를 많이 느낀다 근데 그 다음에 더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이 문제를 내가 극복하기 위해서 예습을 하고 더 철저히 준비해서 지금은 많이 나아졌다 라고 이제 그런 problem solving이 됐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되게 좋은 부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제가 있을 순 있지만 학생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아니면 되게 낙관적인 태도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어, 여기서도 되게 진솔한 답변이 나와서 어, 굉장히 좀 좋은 답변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Okay, now that we have covered academic parts, are there any clubs in our school that interest you? I like soccer, so I want to join a soccer club if there is one. 음, 어, 되게 전통적인 답변이죠 나 그냥 축구 좋아하니까 어 있으면 알려줘 근데 좀 뭔가 아쉬워요 다른 방법 한번 볼까요? Stella, are there any Are there any clubs that interest you? I'm a sports lover. I play soccer since I was six. In my previous school, I was the captain of our soccer team. Mm. So I really look forward to joining the soccer club as well as another sports club. Oh, so did you, uh, did you go to the like a regional competition or something like that in your previous school? Yes, our team participated in several competitions and we got some prizes. Wow, okay. 자 여기서도 클럽에 대해서도 되게 입체적인 정보를 주고 있는데요. 단순히 나 축구 좋아한다라는 것보다는 예전에 나의 experience를 얘기하고 있잖아 예전에 이런 경력도 있고 대회도 나가봤었고 해서 어 굉장히 이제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답변이 왜 좋냐면. 학교에서도 약간 회사랑 똑같거든요. 어, 내가 그냥 뭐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아, 실제로 이렇게 했었고, 대회도 나갔었고, 그러면 여기서 보시는 게 뭐예요? 대회를 나갔다, 이러면 일단, 어, 능력이 있다 보는 거고, 또 리더십도 있다고 보는 거고, 그럼 이 학생이 우리 학교 오면은, 만약에 우리 학교가 지금 사쿨팀이 좀 많이 부족해요. 실력이 없어. 그러면은, 아, 이 학생 오면, 우리 뭐, 저기 뭐냐, 지방대회에서나 어느 대회에서 좀 우승할 수 있겠다. 라고 또 보여지니까 어, 아주 매력적인 답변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디스텔라, okay, thank you for you know uh, for all your answers. Uh, we've got to know you better. So now that uh, this is the last time, last question. Do you have any questions for me? No, I think that's it. 음, um, okay. 자 um. 여기서 이게 히든 카드인데 입학 사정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나한테 질문 없냐? 학생들이 되게 당황할 수 있어요. 왜냐면아 인터뷰라고 하니까 내가 막 답변해야 하고 준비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어 그래서 어 학생들 지금 굉장히 당황한 것 같아요. 그럼 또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까요? 스텔라, do you have any questions for me? Yes. Um. One of the major reasons that I chose this school is that it offers AP courses, mm -hmm. and I really look forward to taking. These courses and challenge myself. Mm -hmm. yeah, I noticed that the school website posted the AP subjects available, but I didn't see an, an AP psychology course. Mm -hmm. So I'm wondering if there is an opportunity for me to take the psychology or any related courses. oh okay well i think uh, thank you for telling me uh, definitely like in the uh, beginning of the semester if we have enough number of students interested in psychology uh, we'll try to uh, we'll try to you know uh, create uh, or you know create this ap psychology class okay so 학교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 다 파악하고, 어, 본인이, 어, 왜 심리학을, 어, 해야 되는지, 또 관심 있는지를 분명하게 말을 했기 때문에 우선은 좋은 인상을 주겠죠. 아, 굉장히, 어, 자기 학업에 대해서 계획이 있는 학생이다. 그리고 학교에 이렇게 요구를 하니까, 굉장히 좀 학교에서도 어, 커리큘럼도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 거고 또이 학생을 어, 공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발전적인 학생이니까 이 학생을 반드시 데려와서 또 공부를 좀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 마쳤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다는 다루지 못했지만 굉장히 대표적인 질문들을 다뤄봤는데 어 답변에서 이렇게 쭉 보셨으면 아마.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좋은 답변이라는 거는 첫 번째는 입체적인 정보를 줘야 되고요. 어, 입학 사정관이 딱 예상하는 어떤 답변 이외에 좀더 크리에이티브한 거, 나에 대해서 좀더 구체적인 정보를 주면 좋고, 또두 번째는 어떤 대화가 오갈 수 있게 매력적인 요소를 발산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세 번째는 아까, 어, 그거 얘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이 싫어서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던가, 어, 어떤, 어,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수 있는 것 요소 또한 말씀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이세 가지의 어떤 요소들을 잘 반영을 하셔서 여러분 인터뷰 있으실 때잘 활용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